오늘은 유정이에게 찐으로 선물 좀. 일단 친구에게 이 귀요미를 주기로 했어요. 서비스로 얘도 같이 줄 거예요. 제가 그냥 귀요미 재미없죠. 서비스 겁나 많이 담아야지. 키키. 방 엄청 어지러지겠지. 키키. 일단 메인부터 얘부터 넣어주고 이렇게 같이 넣어주고, 응, 잘 됐다. 포장을 얘네는 그냥 같이 메인이라고 주면 되고, 뭐 이런 느낌? 나고, 음, 포카도 줄 거예요. 그럼 포카 포장을 해볼까요? 음, 누구 주지? 어, 음, 이 예쁘신 사람을 줄 거고, 그리고 또, 어, 이건 너무 예뻐. 이건 아니야. 포카도 좀 많이 주고 싶은 관계로, 음, 이거에서 좀 많이 골라봐야겠어. 이것도 주고, 어, 이거는 아니야. 이거, 이거 내가 아끼는 거지만 줄게. 이, 이것도 단체 다시 이렇게 주고 포장을 합시다. 일단은 보면은 여기에 포장지랑 찾다. 오케이. 슬리브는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고, 응? 슬리브 하나에 여러 개 담아야겠다. 아니다. 하나만 슬리브를 넣어줘야겠어요. 안 맞나? 이 느낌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진짜 너무 깎인데. 그래도 뭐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어쩔 수가 없지. 아, 진짜 정말. 일단 이것 이런 느낌이에요. 나머지는 뭐 여기 안에 대충 넣어주면 되지 뭐. 하하하 하하. 이거 사실은 저희 집에 슬리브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친구한테는 슬리브 하나라도 써주는 거예요. 원래 안 친했으면 아예 안 써주실 거였는데 일단은 짠. 아, 큰일 났다. 이거 내가 저번에 저번 영상에서 악한 편에다가 쓰려고 했던 포장지인데. 에이, 괜찮아. 일단은 포카도 준비가 됐고 포카를 여기에 넣어드릴 거예요. 아, 이 포장지 드디어 보낸다. 행운이 이거는 찐으로 줄 거예요. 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하하하, 귀찮아 귀찮아. 아무튼 그리고 이거에서 이거에서 보자. 이거랑 서비스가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음, 이거라도 이거는 좀 너무 귀엽긴 한데 어, 유, 그 친구한테 줄만은 해요. 뭐, 음, 뭐. 아무튼 이거 두 개도 넣어주고 그리고 음, 뭐 주지? 여기에다가 보면은 소중한 거를 내가 많이 넣어놓는데 이곳에 보자. 얘는 귀엽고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다 안 되네? 음. 그럼 이건 안 줘도 되겠다. 음, 아무튼 그리고 이 킹복인 이 유정 그 친구에게 이걸 한번 줘보겠습니다. 크크크크 반응이 어떨까? 크크크크크. 그리고 또 기다려보세요. 제가 음, 포카 더 가져올게요. 뭐지? 어디 갔지? 음, 아, 찾았다. 오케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짜잔. 이게 뭐냐면 최대한 카드인데 내가 모아놨던 거야. 아, 이건 주면 안 되지. 아, 이거 말고 딴 거 가져와야 되는데. 아, 잘못 가져왔다.
됐다. 찾았다. 짠! 이건 친구 주는 용이어가지고 이거 황금까지 줄 거예요. 이거랑 도무송도 음, 뭐 주지? 보자. 이것도 주고 이것도 주고 이건 너무 귀엽고 이것도 주고 이것도 주자. 오케이. 이렇게 주고 서비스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음. 일단은 포장지 하나 더 써야겠다. 아, 포장지 쓰기 귀찮아. 아, 진짜 귀찮아, 귀찮아, 귀찮아. 음, 뭐에다가 넣어주지? 아, 이게 문제로다. 우리 가, 같이 포장지 찾으러 가요. 네. 엄마가 지금 키슨 개니에터를 보고 있어요. 됐다? 대충 넣어놓고 가자, 가자. 아니, 엄마는 뭐야? 지금까지 티비를 보고 있대? 사실 같이 봤지만, 응, 어. 배대현. 도무송부터 쫙 넣어야겠어. 어차피 예쁘게 넣어도 망가질 거니까 대충대충 넣어줍시다. 이렇게 넣고, 넣고, 이렇게 넣고. 아, 넣어봤지? 음. 이거 쓰던 건데 넣어줄까? 어, 이거를 이렇게 떼고 나면은 어, 뭐 그래도 티가 별로 안 나니까. 아무튼 이것도 넣어줘야겠다. 오늘 사실 롯데월드 가기로 했는데 그거 가기 전에 이거를 좀 포장을 좀 해줄 거예요. 네. 또 줄 장난감 같은 것도 찾아볼게요. 음.
이 친구한테는 이걸 줄까요? 넣고 이거는 귀엽네. 아니다. 이건 넣지 말자. 아무튼 이것도 이렇게 해놓고 음, 서비스를 찾으러 가야겠다. 그쵸? 음, 이거 줘야겠다. 이건 아빠가 힘들게 먹긴 했지만 줘도 되겠지.